오늘 이 시간에는 한글 ITQ 1번 스타일 문제 중에서 스타일 글자 모양 지정하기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TQ 1번 문제는 아래와 같이 문장을 입력하여 조건에 맞는 스타일을 만드는 것입니다. 스타일 기능을 적용하여 아래 조건 1 조건 2 조건 3을 자료 입력하여 출력 형태와 같이 만들면 됩니다. 첫 번째 조건의 스타일 이름은 Methodology입니다. 두 번째 조건의 문단 모양은 왼쪽 여백 15포인트, 문단 아래 간격 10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조건의 글자 모양의 글꼴은 한글은 돋움, 영문은 굴림, 크기는 10포인트, 장평은 95%, 자간은 5%입니다. 자료 입력은 처음부터 그대로 입력을 하고 꼭 문장이 끝나는 지점, 여기서만 엔터를 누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에 엔터를 누르시면 안 됩니다. 주어진 조건의 스타일을 완성했다면 출력 형태와 같이 문장이 완성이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건 3 스타일 글자 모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조건에 해당하는 글자 모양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추가하기 대화 상자 아래 글자 모양 버튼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글자 모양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글자 모양 대화 상자에서 언어 버튼 표시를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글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글꼴을 찾아 V 표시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다양한 글꼴이 나옵니다. 조절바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위로 올립니다. 돋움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영어의 글꼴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모양 대화 상자에서 언어 버튼 표시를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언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V 버튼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영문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글꼴을 찾아 V 표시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다양한 글꼴이 나옵니다. 조절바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위로 올립니다. 굴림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이제 장평과 자간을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장평을 찾아 장평의 숫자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끝까지 이동합니다. 장평의 숫자를 95로 입력합니다. 화면에서 자간을 찾아 자간의 숫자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끝까지 이동합니다. 자간의 숫자를 5로 입력합니다. 설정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글자 모양 스타일이 적용됩니다. 추가 버튼을 찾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스타일이 추가가 됩니다. 설정 버튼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한번 누르면 주어진 문장의 스타일이 적용됩니다.